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요리는 베이컨입니다. 어떤 베이컨이냐고요? 우리가 한 번쯤 먹어본 그 크리스피한 베이컨입니다. 막상 집에서 해보려니 잘 안되신다고요? 오늘 저 박상준 셰프와 함께 크리스피한 베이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조리도구를 준비할게요. 쿠킹 호일 또는 종이 호일, 그리고 오븐이면 준비가 끝납니다. 에어프라이어도 조리가 가능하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먼저 오븐을 예열해주세요. 이백오십 도 고온에서 빠르게 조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븐 트레이에 쿠킹 호일 또는 종이 호일을 싸주세요. 그리고 훈연실에서 참나무로 smoking한 스모크하우스 베이컨을 예쁘게 올리겠습니다. 베이컨이 고루고루 익을 수 있게 최대한 겹치지 않게 올려주세요. 준비된 베이컨을 오븐에 넣겠습니다. 튀긴 듯한 비주얼의 베이컨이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서양식 베이컨, 크리스피 베이컨 조리법입니다. 준비된 베이컨은 삼 분에서 오 분 키친타월 위에서 식혀주세요. 바삭한 베이컨이 완성됐습니다. 살짝만 잘라줘도 바사삭! 엄청난 크리스피가 느껴집니다. 이 크리스피 베이컨을 햄버거나 샌드위치에 넣어 드시면 완벽한 꿀조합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맥주 안주로도 환상의 케미를 보여줍니다. 안 돼요? 어? 안 되나요? 아니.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베이컨을 조리한 오븐팬에 데친 알감자와 올리브 오일, 소금, 로즈마리를 넣고 그대로 오븐에 넣으면 맛있는 알감자 요리가 완성됩니다. 오늘은 스모크하우스 베이컨 조리법을 살펴봤는데요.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